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에 있는 꿈의숲교회 최창모 목사입니다. 성경은 피에 관한 책입니다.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에까지 피에 관한 언급이 무려 칠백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피가 곧 복음이며 피가 곧 생명이며 능력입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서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했고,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서도 구원받은 자들을 가리켜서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죄와 피와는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첫째, 인간은 죄로 인해 더러워졌습니다. 인간은 본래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도록 창조되었는데 죄를 지음으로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인간은 죄 때문에 더러워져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고 말씀했는데 아담이 타락함으로 인간의 피는 부패한 피가 되고 썩어지는 피, 마침내 죽음에 이르는 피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고 해서 모든 죄인의 죄값을 자기 생명으로 치러야 되고 죄를 피로 씻어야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인간의 육체에 흐르고 있는 피는 죄로 오염된 피이기 때문에 그 피가 씻어지지 않으면 용서가 없고 부패한 피가 바꿔지지 아니하고는 영생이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 더러운 죄는 피로 씻어야 됩니다. 우리 몸의 피는 혈장이라고 하는 유동체로 되어 있는데 혈장 안에는 혈소판과 적혈구, 백혈구가 있습니다. 이런 요소들이 모두 속죄에 대한 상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적혈구는 세포에 산소를 공급하고 모든 노폐물을 가져다가 청소를 합니다. 백혈구는 몸에 세균이 침입하면 상처 부위에 모여서 몸에 침입한 세균들과 싸워서 몸을 보호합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서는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이것은 피가 더러운 것들을 씻어내는 능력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몸의 피가 외부로부터 오는 공격을 막아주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도 모든 믿는 자를 보호하는 능력이 됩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어린 양의 피가 그를 이겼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어린 양의 피가 사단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피에는 속죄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에 대한 소망이 없을 때라도 속죄의 능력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예수님의 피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생명이 피에 있고 죄의 값은 사망이므로 아담의 죄가 모든 인류의 피에 영향을 미쳐서 모든 인간들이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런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입니다. 죄 없는 피만이 죄 있는 인간의 피를 정결하게 할 수 있습니다. 첫 아담의 죄가 인류의 피를 타락시켰기 때문에 죄가 없는 순결한 피가 세상의 죄를 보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은 예수께서 인간의 육체를 입으셨으나 아담의 피에는 참여하지 않으셨다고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원죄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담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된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십일 세기 생리학에서는 산모의 피와 태아의 피가 서로 섞이지 않는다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류의 죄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 아담의 후손이 아닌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우리의 구원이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죄 없으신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의 죄를 씻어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죄로 인해 그 피가 더러워졌습니다. 그래서 죽음이 왔습니다. 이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은 깨끗한 피로 용서함을 받는 길밖에 없습니다. 이 깨끗한 피가 예수님의 피이고 그래서 십자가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용서의 은혜를 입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피가 모든 죄를 깨끗게 하셨음을 깨닫고 고귀한 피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값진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매일매일 십자가에서 흐르는 보혈의 강물에 자기 죄를 씻으며 살아갈 때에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